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장년층분들의 치매를 방지하는 간단 사 개 외국어 학습놀이 일흔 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 힐링 캠퍼스 토니 쌤입니다. 자, 지난번 학습놀이 시간에서는 요일을 물어보는 문장을 연습해 보았는데요. 오늘 날짜, 즉 오늘 날짜가 며칠인지 가끔씩 기억이 안 나는 때도 있죠. 이럴 때 사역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학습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린 바와 같이 치매를 방지하기 위한 아주 좋은 방법은 큰 소리로 따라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문장은 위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오늘은 며칠이에요? 오늘은 삼월 일일입니다. 이제 한국어죠. 한국어. 오늘은 며칠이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어볼 수 있죠. 오늘은 삼월 일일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죠. 삼월 달이니까 오늘은 며칠이에요? 오늘은 삼월 일일입니다. 아, 밑에 그 한글 알파벳을 적어놨습니다. 혹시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울 때는 이렇게 이 밑에 한글 알파벳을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며칠이에요? 오늘은 삼월 일일입니다. 자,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영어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여기서 이제 그 What's the date? 며칠입니까? 오늘이 며칠입니까? What's the date? 네. 이제 그 처음에 배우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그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 게 있지만은 오늘 며칠에 얘기할 때 예, the date라고 안 하고 what's, what is day today? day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것은 틀린 것입니다. day는 이제 무슨 요일이냐라고 물어보는 말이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어, What is the day today? 이거는 이제 오늘 무슨 요일입니까? 라는 얘기고, 오늘 며칠이에요? 이렇게 물어볼 때는 What's the date? 음, 이거 많이 신경 쓰셔야 됩니다. 음, 처음에는 많이 이게 헷갈립니다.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이렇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일본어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입니다. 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 여기서 今日は何日라고 한번 얘기합니다. 어, 今日は,今日는 이제 오늘이죠. 今日. 음. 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月 예, いちにち가 아니고 ついたち라고 합니다. 일일을 ついたち,ついたち. 좀 이건 예외죠. 그러니까 이거는 외워, 외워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今日は何日ですか? 네, 보통 우리가 그 대화를 나눌 때 처음에 좀 이렇게 잘 모르는 사이라도 좀 가까워지고 싶을 때는 이제 이렇게 자연스러운 뭐 일기, 날씨를 물어본다든지 요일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예, 기억해 두셨다가 사용하시면 대단히 편리하실 것입니다. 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 음, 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 예, 그러면은 중국어로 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입니다. 今天几号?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今天是三月一日。今天几号?今天 오늘이란 얘기죠. 几号 며칠입니까? 라는 의미입니다. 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 그러니까 진, 오늘은 今天是, 是는 이제 그 어, 동사라고 할 수, 비동사라고 할 수 있죠. <coughs> 미안합니다. 今天是三月一号。
一日, 음, 今天是三月一日. 음, 뭐 가끔가다는 이제 一号라고도 이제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이 오리지널대로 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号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今天是三月一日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편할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음, 중국어는 아무튼 그, 그 의미의 글자이기 때문에, 뜻 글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음, 굉장히 간단하죠. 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 음, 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음, 삼 초 시간을 드립니다. 어, 큰 소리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What's the, 어, 영어부터 시작합니다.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What's the date today? Today is March first. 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今日は何日ですか？今日はさんがつついたちです。 자, 중국어입니다. 今天几号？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今天是三月一日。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今天几号？今天是三月一日。 네, 오늘도 잘 따라하셨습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셔서 영어 및 다른 언어로 연습을 해보신다면 치매를 방지하고 또 생활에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치매를 방지하는 외국어학습놀이 시간의 토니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Everybody see you again. 皆さんさよなら、さよなら。大家再见。 감사합니다.